시작은 간단한 질문에서 출발한다. 내가 오랫동안 모아온 파이는 언제 진짜 돈이 되는가? 이 물음의 문턱에 하나의 열쇠가 끼워져 있다. KYC, 즉 신원 확인. 낯설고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관문을 통과해야만 네가 가진 숫자들이 단순한 화면의 기록이 아닌 실제로 이동하고 쓰이고 교환되는 자산이 된다. 오늘 이야기는 그 열쇠를 손에 익히는 과정이다. KYC가 무엇인지, 왜 필요한지, 어디까지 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는지 감정이 아닌 사실, 소문이 아닌 절차로 풀어보자. 먼저 개념을 정리하자. KYC는 말 그대로 고객을 확인하는 절차다. 금융권과 디지털 자산 서비스를 막론하고 자금 세탁, 불법 자금 유입을 막기 위해 사용자의 실명을 확인하는 국제적 기준이 존재한다. 파이 생태계가 제도권의 문장 안에서 기능하기 위해선 그 언어를 따라야 한다. 이름, 생년월일, 국적, 신분증, 얼굴 인증 같은 항목이 이 기준을 구성하고 이 확인이 끝나야만 네 파이는 mainnet 지갑으로 옮겨져 on-chain 자산으로 지위를 얻는다. 이후에는 외부 거래소로 이체하거나 생태계 서비스에서 활용할 길도 열린다. KYC는 선택이 아니라 루트를 여는 스위치다. 프로젝트의 초창기는 확산이 목표였다. 누구나 간편한 방식으로 참여할 수 있게 낮은 진입 장벽을 깔고 네트워크의 두께를 키웠다. 이때는 신원 확인이 필수가 아니었다. 그러나 확산이 안정으로 넘어가려면 신뢰의 장치가 필요했다. 내부적으로 소규모 파일럿이 시작되고 점차 대상이 확대되며 보다 많은 이용자에게 인증 기회가 제공되는 단계로 넘어갔다. 어느 순간부터는 몇몇의 실험이 아니라 대규모 진행이 현실이 되었다. 지금은 활성 이용자라면 차례로 안내를 받고 앱 안에서 인증 플로우로 진입할 수 있는 국면에 와 있다. 지연과 편차는 있지만 방향은 분명하다. 통과율과 속도를 끌어올리는 쪽으로. 파이의 KYC가 흥미로운 지점은 검증의 구조다. 기존의 중앙화 거래소는 한 기관이 전 과정을 맡아 데이터와 서류를 심사한다. 반면 파이는 자동화된 검증 기술과 분산 검증 모델을 결합한다. 기계가 먼저 문서를 읽고 얼굴 정보를 대조하며 필요시 커뮤니티 검증자들이 보조를 더한다. 이 설계는 속도와 비용 사이에서 현실적인 균형을 찾으려는 시도다. 여기에 지역 맞춤도 얹힌다. 각 나라가 요구하는 문서 유형과 규정을 반영해 현지화된 루트를 제공함으로써 어디에 사느냐가 인증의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했다. 글로벌 생태계라면 응당 갖춰야 할 배려다. 이 과정이 왜 필수인가를 감정 대신 논리로 보자. 첫째, 가짜 계정의 차단. 초대 기반으로 빠르게 커진 생태계에는 다계정 유혹이 늘 따라붙는다. 한 사람이 여러 개의 계정을 만들어 보상을 부당하게 챙기는 문제를 사실상 한 사람 한 계정 구조로 정리하는데 KYC가 핵심 역할을 한다. 둘째, 규제 충족. 언젠가 대형 거래 인터페이스와 맞닿으려면 국제적 규범을 준수했다는 증거가 필요하다. KYC 없이 상장과 법적 합치를 이야기하기 어렵다.
셋째, 생태계의 지속 가능성. 신원이 확인된 사용자 기반은 장기적으로 불법적 거래를 어렵게 만들고 정상적인 사용 사례가 쌓일 토대를 마련한다. 정리하면 KYC는 번거로운 절차가 아니라 생태계 신뢰도의 핵심 인프라다. 현재 진행 상황을 체감하는 방법은 간단하다. 앱 알림을 통해 KYC 기회가 도착했는지 확인하고 안내된 흐름을 따라간다. 문서 촬영, 얼굴 인증, 기본 정보 입력. 대부분의 케이스에서 몇 분 안팎의 시간이 걸린다. 다만 전 세계 수많은 사용자가 동시에 몰리는 만큼 지역별로 처리 속도와 인식률의 편차가 생긴다. 어떤 곳에선 신분증 폰트와 조명의 영향으로 인식이 까다로울 수 있고, 특정 기기에서는 카메라 앱 연동 문제로 인증이 매끄럽지 않을 수 있다. 이럴 땐 재시도 간격을 두고 가이드에 맞춘 촬영 환경을 마련하는 것이 좋다. 코어팀은 이러한 병목을 줄이기 위해 주기적 업데이트를 진행하며 자동화 모델과 검증 파이프라인을 다듬고 있다. 즉, 느릴 수는 있어도 멈추지는 않는다. KYC가 끝나면 무엇이 달라질까? 먼저 mainnet 지갑이 활성으로 전환된다. 앱의 임시 잔고에 머물던 파이가 실제 블록체인의 주소로 옮겨지고, 이는 곧 내 자산이 표준 규칙 아래 보호받는다는 뜻이 된다. 다음으로 이동성의 차원이 달라진다. 상장된 거래 인터페이스로 이체해 사고팔거나 다른 네트워크 서비스에서 담보 결제 보상 등 다양한 기능과 결합하는 통로가 열린다. 마지막으로 생태계 참여 자격의 기준선이 KYC로 정리되어 일부 서비스는 인증 완료자를 중심으로 기능을 개방한다. 다시 말해 KYC는 권리의 패스다. 물론 장밋빛만 있는 건 아니다. 오랜 시간 채굴했는데 왜 아직 쓰지 못하느냐는 불만도 존재한다. 서류 인식 실패, 대기열의 지연, 지역별 제도 차이로 인한 반복 검증, 여러 변수들이 사용자 경험을 갉아먹는다. 그러나 이 불편은 대규모 글로벌 프로젝트의 성장통에 가깝다. 규정과 문서 형식이 제각각인 수많은 지역을 한 시스템에 연결하는 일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까다롭다. 중요한 건 해결의 방향이다. 자동화 고도화, 검증자 품질 관리, 가이드의 현지화, 지원 채널의 개선 같은 조치들이 꾸준히 누적되고 있다. 숫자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나아진다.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는 세 가지다. 첫째, 완료율. 활성 사용자 중 얼마나 많은 비율이 인증을 끝내느냐가 유통량의 투명성과 생태계의 신뢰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둘째, 속도. 처리량이 늘고 오류가 줄어들수록 시장은 불확실성 프리미엄을 떼어내 가격 발견에 집중할 수 있다. 셋째, 규제 호환성. 주요 권역의 기준과 호환되는 표준이 마련되면 제도권과의 접점은 부드러워진다. 이 세 축이 맞물릴 때 잠재력은 지표로 바뀐다. 여기까지 들었다면 자연스러운 질문이 뒤따른다. 그럼 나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나? 다음에 체크리스트를 따라 차근차근 정리해보자. 문서 정합성. 정부 발행 신분증의 유효기간과 표기 정보를 확인하고 앱의 입력값과 철자 하나까지 일치시키자.
미세한 차이가 인식 오류의 큰 원인이 된다. 촬영 환경: 밝고 균일한 조명 아래 반사 그림자를 최소화해 촬영한다. 문서 가장자리가 잘리지 않게 프레임을 맞추고 얼굴 인증은 배경이 단색일수록 성공률이 높다. 기기 위생, 앱과 OS를 최신으로 유지하고 카메라 권한을 허용한다. 사용하지 않는 백그라운드 앱을 닫아 충돌을 줄인다. 재시도 정책, 연속 실패 시 즉시 반복하지 말고 환경을 바꿔 일정 시간을 두고 다시 시도한다. 기록 습관, 인증 시각, 메시지, 오류 코드, 제출 서류 목록을 메모해두면 지원 요청 시 해결이 빨라진다. KYC를 거부하고도 사용할 수 있는 틈새가 없느냐고 묻는 이들도 있다. 단기적으로 제한된 기능을 체험할 수는 있겠지만 생태계가 성숙할수록 인증 여부는 더 많은 권한과 직결된다. 회피는 선택지를 좁힌다. 반대로 인증을 마친 이용자는 새 서비스, 금융 레이어, 파트너십 모듈의 첫 파도를 빠르게 타게 된다. 선택의 결과는 누적된다. 신뢰의 문제를 조금 더 넓게 보자. 인증이 고르게 진행되면 네트워크의 유령 계정이 거쳐나가고 실사용자 기반이 또렷해진다. 이는 곧 유통량과 활성도의 추정이 정확해진다는 뜻이다. 시장은 모르는 것에 가격을 붙일 때 늘 보수적으로 굴고 확실성이 커질수록 평가 기준은 현실에 가까워진다. KYC는 그 확실성의 재료다. 그렇다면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까? 가장 단순한 시나리오는 이렇다. 인증 완료율이 높아지고 mainnet 자산 이전이 표준화되며 유통량 공시가 투명해진다. 이때부터는 거래 인터페이스의 깊이가 더해지고 결제, 보상 예치 같은 생활형 유틸리티가 속도를 받는다. 반대로 인증이 지지부진하다면 제도권 접점의 진입은 늦어지고 생태계 서비스의 개방폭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관건은 공동체의 합의와 실행력이다. 마지막으로 오해를 몇 가지 걸러보자. 신원 확인은 사생활 침해다. 불필요한 범위로 확장되는 수집은 막아야 맞다. 그러나 최소한의 검증은 공공선을 지키는 장치다. 언젠가는 알아서 다 풀린다. 시간이 해결하는 문제도 있지만 규정 준수와 표준화는 스스로 준비하지 않으면 오지 않는다. 복잡해서 나중에 하겠다. 늦춘 대가로 기회를 잃는 경우가 많다. 인증은 복잡함이 아니라 순서의 문제다. 콘텐츠 제작자와 커뮤니티 운영자에게도 촉구한다. KYC와 관련해 정보를 전할 때는 반드시 원문 링크와 공식 문서의 경로를 함께 제공하고 사실, 추론 의견을 구분해 표기하자. 특정 국가 기기에서의 오류나 우회 팁을 공유할 땐 보안 법적 위험을 함께 명시하자. 누가 그랬다더라가 아니라 어디에 이렇게 쓰여 있다가 기준이 되어야 한다. 형식은 품질을 낳고 품질은 신뢰를 만든다. 차트를 쫓는 일은 짜릿하지만 기반을 다지는 일은 지루하다. 그러나 바로 그 지루함이 결과를 바꾼다. 인증을 마친 사용자들이 늘어날수록 파이는 서서히 가능성의 이야기에서 사용의 기록으로 이동할 것이다. 결제가 한 번에 통과하고 분쟁 없는 PEP 거래가 늘고 개발 릴리즈가 성실하게 이어질 때 가격은 서둘러 올릴 필요가 없다. 데이터가 대신 일할 것이기 때문이다. 오늘의 체크아웃을 적는다.
지갑 백업을 확인하고, 앱을 최신으로 업데이트하고, 인증 안내가 왔다면 미루지 말자. 실패했다면 환경을 고치고 다시 시도하자. 그리고 무엇보다 기록하자. 언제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남겨두면 다음번 문제 해결이 2배 빨라진다. 네가 쌓는 작은 기록이 내일의 확신을 만든다. KYC는 거대한 문구가 아니다. 그저 문을 여는 동작에 가깝다. 하지만 이 문이 열려야만 그 너머의 풍경, 거래, 결제, 보상, 협력이 현실이 된다. 긴 호흡으로 보자. 인증은 한 번으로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라 생태계가 성숙해가는 과정 속에 놓인 기준점이다. 오늘 그 점을 지나면 내일의 선택지는 더 넓어진다. 그리고 언젠가 문득 우리는 깨닫게 될 것이다. 번거롭다던 5분의 수고가 내 자산의 이동과 생태계의 신뢰를 지켜주었다는 사실을.